부산 연산동 고분군. 이쪽부터 일 호분, 이 호분, 삼 호분, 사 호분, 오 분 이렇게 쭉 가네요. 지금 부산 연산동 고분군 가고 있습니다. 네, 드디어 연산동 고분군 왔습니다. 부산 연산동 고분군 국가유산사적 오 세기 후반 육 세기 전반까지 조성된 것으로 어, 삼국시대 부산 지배층. 와, 이쪽에 열여덟 개 있고 크고 작은 거 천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부산 지역에서 거대 봉분이 있는 유일한 고분군. 어, 구덩식 돌 덧널 무덤으로 삼천칠백여 점에 달하는 유물이 나왔다고 합니다. 와, 한번 가볼까요? 지대가 높아서
경치가 좋습니다.
더 멋지네요. 와, 연산동 고분군. 물론 계절적으로 어, 푸른 잔디가 아니라 어, 푸른 잔디가 더 멋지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겨울에도 충분히 매력이 있네요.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열여덟 개가 있다고 했죠? 어, 멋진데요. 부산 연산동 고분군입니다. 이쪽으로도 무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쪽으로 더 가봅니다. 와, 아, 여기가 끝이네요. 돌아가야 됩니다. 이쪽으로 갑니다. 네, 지금까지 부산 연산동 고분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